안녕하세요. 고고TV 여명입니다. 날씨가 무척 추워졌는데요. 모두 건강히 유의하시고 하루를 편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이게 정치 공작, 이게 정치 공작이고 선거 공작이죠. 그죠? 이게 일파만파로 커질 겁니다. 아무리 지금 청와대가 거짓말을 하고 고래고기를 갖다가 얘네 뭐 고래고기를 갖다가 그냥 삶아 먹을 때까지 그냥 울고 먹을지 고래고기 가지고 이거 방어 못합니다. 고래고기를 계속 들이대면서 말이죠. 방어를 하고 있는데 이건 방어할 상황이 아니에요. 한 건만 터져도 이건 정권이 무너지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목할 인물이 있습니다. 신재민, 경제기획원 5급 공무원 사무관 신재민을 갖다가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죠. 신재민이가 저는 다시 나서주기를 바랍니다. 신재민이가. 그리고 한국당은 신재민 군을 찾아서 한국당에 입당시키고 한국당에 입당시키고 청년 선두로 내세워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신재민 씨라는 거 다 기억하시죠? 지금 현재 종적을 알 수가 없어요. 전혀 안 나와요. 언론 지상에. 왜 그러냐면은 신재민 씨도 두려울 거고 또는 가족들이 극구 말리고 있습니다. 극구 말리고 있을 겁니다. 정신병원 가서 입원까지 했는데요. 그죠? 그러니까 이 정권은 사람을 말이죠. 자살을 위장한 타살, 그리고 자살을 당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은 정신병원까지 사람을 집어넣는 정권이라 이거죠. 아주 치가 떨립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박정희 시대 때는 나라를 위한 독재였죠. 나라를 위한 독재였고 이것은 문재인 정권 좌파, 문재인 정권만을 위한 독재입니다. 문재인만을 위한 독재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얼마나 우매한 걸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여론조사 나오면 그게 아무리 어느 정도 개입을 했더라도 46% 50% 나오는 게 난 이해가 할 수가 없어요. 신재민 씨는 청와대가 KTNG 사장 교체에 직접 지시해서 기재부가 KTNG 2대 주주인 기업은행을 통해서 압박했다. 그러나 KTNG 외국인 주주들이 사장 교체에 반대하면서 실패했다. 그리고 청와대는 KTNG 외에도 서울신문 사장도 교체를 시도했다. 뭐 서울신문이야 뭐 얘 신문도 아니야. 서울에나 말이 아까워. 그리고 지난 대선에서 이 신재민은 촛불까지 나갔어. 근데 가서 딱 일을 해보니까 말이야. 이렇게 사악한 정권이 없어. 그래서 자기가 폭로하는 거다. 그래 그 당시에 동영상을 한 두 편 찍었죠. 난리가 났었죠. 여당하고 더불어민주당에서 말이죠. 입에 담기 힘들 정도로 말이지 젊은이를 갖다가 그렇게 압살하는 거 보고 제가 그때 얼마나 분노했겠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죠? 자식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그 고대 상대나 상과 나와가지고 말이죠. 경영학과 나와가지고 행정직 행정직, 재경직에 붙는 것은 진짜 힘든 겁니다. 그 판검사보다 요새 더 힘들어요. 판검사 시험보다 요새는. 그런 사람을 말이지 바보라 그러고 머리 나쁘다 그러고 말이지 죽으라고 험담을 퍼부는 더불당 의원들도 꽤 있었죠. 그래서 이 사람이 청와대에 관련해서 유튜브를 몇 편 더 찍으려다가 한 편만 더 찍고 그만 사라져버렸죠. 도망다니죠. 그때 보면은 자기 친구 집에서 소주병 까면서 말이지 자기들 이야기하는 것도 찍고 굉장히 순수하더라고. 근데 그걸 갖다 잡은 게 문재인이라 이거죠. 그리고 경제기획원 장관 그 당시에 홍남기, 김동연, 그 다음 위에 차관보, 국장 이것들이 잡았단 말이죠. 전도장량한 인재를 잡아서 정신병원에 집어넣었단 말이죠. 그리고 고소를 했단 말이죠. 이 정권이. 신재민이가 이거 말고도 하나 더 터뜨렸죠. 왜 국가 재정이 남는데, 세금이 남는데, 이거 빚을 갚는 데 써야지, 국가 부채를 갚는 데 써야지. 왜 국가 부채를 늘리느냐? 그러면 나라가 우리가 더 힘들어진다 하고 저항을 했잖아요. 지금 현실이 어떻습니까? 그 이후로 그냥 막 국가 부채가 그냥 엄청나게 늘고 있죠. 그 국가 부채는 다 어디다 줍니까? <coughs> 노인들, 애들, 전혀 생산적인 게 아니고 말이죠. 일회성 소비로 다 나가고 있잖아요. 그럼 국가는 더 가난해지고 우리는 더 가난해진다. 신재민이가 올해 5월 달에, 작년 5월이죠 벌써. MBC 뉴스데스크에서 정부가 KT&G 사장을 바꾸려 한다는 내용의 문건이 입수됐다라는 리포트를 본 적이 있는데, 보도됐는데, 그 문건은 언론에 제보한 사람이 나 신재민이다 하고 폭로를 해버리죠. 당시 정부 실무자가 KT&G에 대한 동향을 파악하고자 하는 목적에서 작성하고 상부에 보고도 되지 않은 내용이라고 일축하며 사건을 흐지부지했다. 이게 어디서 했어요? 지금 김태우 씨가 나와서 신재민 건과 백원우 건을 계속 터뜨리는데, 이게 백원우 밑에 김태우 팀이, 백원우 밑에 김태우 등이 한 거 아니에요? 감찰반들이. 그래서 신재민은 폭로를 하죠. 사실관계는 이렇다. 그것은 실무자가 혼자 작성한 내용이 아니라 차관에까지 보고된 내용이었고 문건이었고, 당시 청와대에서 KT&G 사장을 바꾸라고 직접 지시한 것이다. 이 청와대는 누구요? KT&G 사장 정도 흔들 정도면 KT&G 사장이 말이죠. 굉장히 우량 기업이고 알짜 기업이죠. 삼성 정도 돼요. 한국에서만 그 담배 팔고 공사 팔고 그런 회사지만은 삼성보다 대우가 좋아요. KT&G가. 이런 회사의 사장을 갖다 교체 시도한 거는 문재인의 뜻이 아니면은 힘들었을 것이다. 문재인의 하명을 받아서 백원우가 했다.
신재민이가 정부에서 정부의 주주권을 행사하는 기재부에서 나서서 KTNG 사장을 갖다 바꾸라는 지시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문건이 만들어졌다. 문건. 그 문건이 제가 MBC에 전달했던 보도된 문건이고 사실이 KTNG 사장을 교체하려 했던 시도는 외국인 주주들의 반대로 인해 실패했다. MBC가 터뜨렸고, 그죠? 신재민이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정부와 청와대와 더불당은 뭐라 그래요? KTNG 사장 안 받겠다. 낭설 퍼뜨리지 마라. 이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서울에 있는 차관집 집무실에 보고를 하러 간 적이 있다. 차관님, 님은 무슨 님이야? 차관님 집무실 옆 부속실에 여러 기재부 공무원들이 공간을 사용하면서 차관님께 보고할 문서를 출력하거나 편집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거기서 자기 문서를 편집하러 갔는데 관련 문건이 있었다. 문건 명칭은 대외주의 차감 보고라고 시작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지시는 제가 차관님께 다른 보고차 들어갔던 배석 자리에서 지시가 일어났다는 것을 들었다. 그리고 청와대와 총리실에서 문건 유출자 색출을 시도하고 당사자로서 지켜보기가 너무 괴로웠다. 그래서 자기가 폭로하게 되었다. 이게 누구예요? 총리실도 특감반이 있고 청와대도 특감반이 있는데 둘 다 이 한 젊은이를 갖다가 죽이려고 덤벼든 사건이죠. 백원우 밑에 김태우 등등 특감반원들이 들이닥친 거죠. 이 신재민 씨가 그때 청와대 관련 사건들을 몇 개 더 찍을 것이다. 응원 좀 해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이러는데 그냥 문씨족들이 하고, 그죠? 문씨족들하고 그 다음에 그냥 막 더불어민주당 청와대가 공격하고 그냥 폄훼하고 막 인간 이하 취급당하지 않으니까 정신병원에 입원을 해버립니다. 난 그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는지 몰랐어요. 내 아들 같아가지고. 그리고 자기 상사들, 지금 청와대 애들하고 똑같아. 이 공무원들이 말이죠. 이쯤 되면은, 양심선인이 막 속출해야 되는데 지금 나온 양심선이 김태우 씨하고 신재민 씨뿐이 없어요. 신재민 씨는 100% 순수한 거고 김태우 씨는 자기 일도 관계돼 있는 거고. 저 김태우 TV에 안 봅니다. 신문에 다 나오는 거라 충분해요. 방송은.
김태우 씨가 이제 나와서 하는 말이 특감반 직원들과 함께 기재부의 문건 유출자를 색출하러 갔다. 백원우 비서관에게도 보고도 한다. 근데 청와대 기재부 관계자들은 백원우가 이 건을 총괄한 것으로 알고 있다. 기재부에서 폭로가 나왔어요. 그 당시에. 그리고 신재민을 기재부에서 고발을 해요. 그리고 그건 100여일 만에 풀어줘요. 고발을 취하여. 언제? 신재민이가 정신병원을 입원한 다음에, 입원시킨 다음에 풀어줘요. 이게 말입니다. 특감반 애들이 솔직히 말해가지고 공무원들이 사실적인 걸 갖다가 진실을 밝히면은 특감반이 출동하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박정희 시대 때도 그렇고 전두환 시대 때도 그렇고 이런 경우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박정희나 전두환은 마음이 큰 사람들이죠. 리더로서의 자격이 있으니까. 그런 말이 나오면은 정부 내의 비리가 나오면 그 사람들을 처벌한 게 아니라 범죄자들을 처벌했죠. 부정부패자들을 소리 소문을 처벌해버리죠. 그리고 이런 사람은 살려주죠. 왜 그러냐면은 고발자 양심 서는 자들은 왜 그러냐면은 이 사람들이 나중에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고 짊어지고 갈 사람들이니까. 물론 안 그런 것도 있어요. 박정희 전두환 시대의 인권적인 면 또는 전체 국가적인 정치적인 면의 국가 정체성에 대해서는 그 당시의 정체성에 대해서는 탄압을 했죠. 그러나 신재민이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국가에서 오히려 보호를 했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박정희 시대 때. 이런 말이 들리면은 박정희 귀에 들리고 그러면은 그놈이 누구야? 그렇게 부정부패를 지른 놈이야. 당연히 잘라. 조사해. 이렇게 됐겠죠. 신재민 조사해. 고발 조사해. 이렇게 안 했으리라고 봐요, 저는. 근데 지금 전두환 시대도 아니고 문재인 시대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지 혼자 살기 위해서, 문재인의 적폐가 얼마나 많은지, 이 적폐라는 말 가지고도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시중에서 재앙이라 그러죠. 대재앙. 지 혼자 살기 위해서.